가위바위보. 네, 가위바위보.
어?
어?
뭐 어디?
아, 다 정하라 그래요.
내가 다 정하면 되는 거야?
아, 그럼 저, 저, 다 정해도 돼요.
너가 특권.
도운 씨, 저 첫 번째로 가면 진짜 깔끔하게 갈 수 있어요.
네. 아, 그럼 재영이 첫 번째 할게요.
감사합니다.
네.
과연 그럴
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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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 멜로 어필 좀
아니, 이렇게 어필하는 건가요?
도원아.
해주세요.
저 첫 번째 할래요.
아, 그러면 두 번째.
저도 첫 번째.
아, 아니, 첫 번째 할래요.
얼마 얼마?
아, 형, 사, 아, 아니야. 어, 그러면 일, 이, 삼.
아니 아니요 아니 저 어디든 상관없어요.
저 진짜
어, 그래요?
저는 뭐 사실 어디든 상관없어요.
차라리 마지막이 나아요.
아, 그래요?
나 진짜 어디든 상관없어요.
아, 그래. 형
이게 더 힘들어.
네, 한번 해봐요.
진짜 상관없어요.
아, 그러면
다 배치해줘요.
일, 이, 삼, 사. 아, 이거 이거.
오, 오케이, 땡.
아,
오, 마지막을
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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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, 내 끝났어요?
아, 원래 남아 이런 중천금이라고 이제 아, 남자가 한 번 말을
아.
오를 근데 얘기를 안 했어요.
뱉었을 때는 했어요.
아.
했어요?
네, 했어요.
뭐라 했어요? 오 해요?
네, 알겠어요.
네, 네, 이렇게 알겠습니다.
그러면 순서 바꿉시다.
네.
삼 번으로 오시고 사 번으로 가시고.
네.
예? 아, 이렇게 주고 받는 게 좋잖아요.
아, 여기 중간 아.
빨리 일로 와봐요.
아, 그래?
미안해.
아니야, 괜찮아.